아, 낭만 힘드네. 아휴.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랑 제주 오길 잘하셨죠? 낭만은 여러분 멀리 있습니다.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여러분, 저 진짜 자리 안 맡아 놓고 왔잖아요? 그러면은 저 자리도 못 찾았어. 세로로 바뀌었습니다. 아, 다들 자리를 어디 잡으실 것 같은데 여기라도 진짜 여러분, 네, 하나, 둘, 셋, 다섯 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을 위해 마이크를 착용을 했고, 저랑 같은 텐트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짜잔한 거 날아갈 것 같은 분들은 여기다 놓고 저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일단 이걸 빼면 얘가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 주머니 이렇게 넣어야 돼. 배운 대로 해보겠습니다. 팩도 태어나서 처음 쳐봅니다. 팩을 아직 꺼내지 마. 일단 제가 팩 망치가 없거든요, 여러분. 어디서 돌멩이를 지금 하나 주워와야 돼. 돌멩이 어디 있어? 돌멩이 여기 있어. 돌멩이 여기 있어. 여기를 바라보는 게 맞을까? 저기를 바라보는 게 맞을까? 저기를 바라보는 게 맞겠죠? 아, 꼭지점을 찾아. 4개를. 여기 있다. 비상용 팩을 제가 6개 더 사왔거든요. 사오길 잘했어. 오리지널 팩, 백컨트리 오리지널 팩을 당겨서 하나 잡아줍니다. 저기를 바라보게. 망치 진행시켜. 좀 내리막길인데 근데 여기 우수야 선택 잘해야 돼, 여러분. 좀 이쪽으로 빼. 그냥 쑥 들어가는데? 하나 박았고, 이 footprint랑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일단 메인 폴. 아, 낭만 힘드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잘하고 있죠? 초보자인데. 초보자 치고. 맞는 거야?
선생님 이거
아,
10,000원 받아야 되는데?
아,
좀 달라고.
아, 진짜, 주머니에서 빠졌네, 바람 불어서. 아, 감사합니다.
10,000원 받아야 되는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주머니에서 <laughs> 텐트 그게 주머니에서 빠져서 날아가 버렸어. 자, 4개 파갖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모든 걸 주머니에 넣어 일단 제발. 와, 저 텐트 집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그 다음에 폴 있잖아요, 여러분. 얘를 다 꺼내. 다 꺼내고 특히 얘 또 잃어버리니까 바로 넣어버려. 그리고 얘네가 자동으로 펴집니다. 이렇게 툭툭툭 툭툭 X자로. 아, 너무 배고픈데? 툭 이렇게 툭툭. 이 관절기가 이렇게 X자를 칩니다. 그리고 이게 제이크풋이라는 시스템인데요, 여러분. 여기다가 하나를 똑 낍니다. 그리고 또 이쪽을 여기다가 똑 꼈습니다.
지금 바람을 이렇게 맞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눌리지 않게 여기를 가이라인을 잘 해줘야 돼요. 이쪽도. 여러분, 드디어 피칭을 했고 오늘 제 방입니다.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설치됐습니다. 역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제 백컨트리 첫 인생 텐트 웜 그레이 색깔입니다. 네, 저쪽에도 백컨트리 역시 국산 Good. 여러분, 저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입구를 하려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쪽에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하니까 바람이 이쪽은 하나도 안 들어와. 드디어 헬리녹스 chair zero large. 원래 제주도 헬리녹스 새로 오픈했잖아요. 그래서 거기 들려서 바닥에 불빛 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살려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들렸네. 아휴, 완성. 테이블. 이 울트라라이트 개미집을 박살내버린 것 같습니다. 얘가 다이소에서 산 랜턴걸이. 이 테이블도 이렇게 관절이 딱딱 딱 딱 딱 딱 그럴듯하죠, 여러분? 그리고 상판이 4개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짜잔 이렇게 하면은 가볍고 작은, 이게 좌식도 되고 입식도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다 고, 아, 얘는 빼는 게 아니었어. 얘는 밑에다가 걸어. 짜잔. 그리고 안에 지금 매트도 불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지금 힘들어져 버렸어 벌써. 여러분, 배고파요. 아까 오전에 샀던 카이막 있잖아요. 드디어 이 녀석을 꺼낼 시간이 왔습니다. 카이막 보냉백에 아까 해줬었잖아요. 짠. 저녁에 라면 끓여 먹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천연꿀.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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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천연꿀을 통째로 모두 부어버리래요. 이 천연꿀 보이시죠? 이 꿀을 카이막에 부어버려라. 지소 카이막. 쓰레기를 한 곳에 모아서 다 가져와야 되니까 에크맥 카이막을 듬뿍 얹어 먹기 좋은 담백하고 은은하게 고소한 빵. 일단 이 카이막을 까서, 여러분 제가 여기 개미밭이라서 잘못 떨어뜨렸다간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이 천연꿀을 여기다가 부으래요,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 진짜 꾸덕꾸덕해. 다 부어. 끝까지 부어. 일단 이렇게 두고. 아카시아 꿀인가봐. 숟가락을 두 개를 넣어주셨습니다. 에크맥 잔인무도하게 뜯어버려. 안 뜯어지네. 와, 진짜 쫀득쫀득 해버리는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를 여기다 발라서 와, 아, 진짜 맛있는데? 아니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긴 해. 보냉백에 진짜 보관 잘 됐네. 엄청 꾸덕꾸덕하고 듬뿍 올려 먹으라고 했으니까 듬뿍 올려 먹어야지. 와우, 맛있다. 햇빛이 엄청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제가 사실 타프가 있거든요. 미니 타프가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칠지 사실 모르겠어. 고단백을 이렇게 섭취하네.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버터야. 사람들이 진짜 지금도 엄청 많이 오시거든요. 이런 날에는 아침 일찍 왔어야 되나 봐. 아침 일찍 와서 철수하시는 팀 있을 거 아니에요. 철수하는 팀 옆에서 쭈뼛쭈뼛 하다가 저 가시면 여기 좀 해도 될까요? 하고. 그래서 여러분 저 텐트 잘 치지 않았나요? 그 태어나서 처음 쳐본 거 치고는 아직 에어 매트가 남았어요. 여러분 저 매트 이거 사놓고 펴보질 않아가지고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이거 흘리는 걸 상상하면은 개미들이 다 나한테 올 거야. 안돼, 안돼, 내 빵. 여기 묻었거든요? 빨리 먹어버려야겠다. 빨리 먹고 우도도 한 바퀴 돌고 싶은데 이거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우도 한 바퀴 돌고 라면도 사야 되거든요, 여러분. 태닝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한 잔 내려 먹겠습니다. 낭만을 위해서 아까 프리츠에서 드립 백 샀잖아요. 돌아가면 운동 열심히 하겠어. 지금 탄수화물 밀가루만 엄청 많이 먹었네. 텐트 안으로 들어왔는데 텐트 안에 바람이 안 불어요, 여러분. 진짜 이 오렌지색 제 파타고니아 인생 첫 침낭이랑, 이거 커버는 다음 곳에 같이 모아. 그래서 매트, 니모 매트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올 시즌이거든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다 사용 가능한 이런 버클은 무조건 이렇게 넣어놓고 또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쭉 피고 에어백이거든요. 여기다가 바람을 이렇게 불어서 구겨서 넣는 것 같아요. 맞아. 여기 방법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캡을 열어라. 그래서 같이 맞춰라. 15cm 떨어져서 바람을 넣어라. 말아서 넣어라. 캡을 닫아라. 여러분, 매트 일단 설치했고 이게 제 몸무게로 눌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빵빵하게 넣으면 안 된다 했거든요. 좋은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낭 여러분, 여기다 진짜 힘들게 쑤셔 넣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타고니아 침낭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속에 쏙 들어가서 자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침낭 라이너거든요. 침낭을 자주 빨 수가 없고 세탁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라이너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보온 효과도 올라가가지고 색깔이 전부 강력한 색깔이죠? 죄송합니다. 저는 원래 톤 다운된 그런 색깔을 좋아하는... 어? 잠깐만, 이거 매트 여기 밑에랑 똑같은 색인데?
샀는데 처음 깠어요. 시투 서밋 호주 브랜드거든요. 침낭 라이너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얼마나 추울지 모르겠는데 이따 여기로 들어가서 이게 발도 내놓을 수가 있대요. 발이랑 팔을 내놓을 수가 있대요. 여기 속으로 쏙 들어가서 자보겠습니다. 이따 베개 시투 서밋 제품입니다. 이 베개가 4만원이에요. 비싸죠. 하지만 그만큼 편하다는 거, 가볍고. 이렇게 세 번만 불면 귀요미 베개가 완성됩니다. 배 보고 좀 높으면은 여기 가운데 하나 열면 구멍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빼서 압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 여기다 쏙 넣고 오늘 꿀잠을 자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이거 봐, 미쳤어. 정말 낭만, 이번에 낭만 여행 여러분 제대로 하고 갑니다. 저기 위에 가서 사진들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백컨트리 제품 진짜 많아요. 역시 입문용으로 최고. 저도 할인할 때 덥석 주웠거든요. 유튜브랑 영상으로 글로만 봤던 곳을 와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외국인 친구들도 있고. 바로 모자 날아갈 뻔했어. 아, 바람이 미쳤어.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와. 저도 바닷가 보면서 칠까 고민했었는데 이렇게 바람에 위험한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지대 낮은 곳으로 가서 여기라도 저기라도 없었으면 위험할 뻔했어. 여기 MSR, 여기 꿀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 사이트에 왔고 우도 한 바퀴 돌러 가시기 전에 커피 한잔하고 가실까요? 여러분, 이거 슬로우 아웃도어에서 나온 초경량 백패킹 테이블이거든요. 이거를 보조 테이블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똑딱이로 돼 있고 이 무게가 63g 정도밖에 나가지가 않습니다. 근데 얘는 바닥에 이제 좌식으로 쓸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전 욕심쟁이라서 이 두 개를 다 가져왔습니다. 버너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물이, 나 물 있어? 아까 게스트하우스에서 받아왔던 정수물이 있습니다. 다행이다. 그리고 이 컵, 윌도 컵, 여기다가 마시는 겁니다. 제 팟입니다. 짠, 이렇게 생겼고 안쪽에 이소가스 작은 게 하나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열면 이 윌도 컵 속에 MSR 포켓 로켓 디럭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애를 써야지? 이 작은 걸 먼저. 야, 얘 까기 아까운데. 아까 프리츠 커피 받았잖아요. 얘를 오리지널 프리츠 거를 마셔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립백이 들어있어요. 컵 진짜 귀엽죠? 여기 되려나 이거? 반신욕 할 것 같은데? 여기다 해야 되나? 그러긴 너무 큰데? 이거 까면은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이소가스를 됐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불안한데? 여러분 이거 맞나요? 아, 얘를 이렇게 더 벌려야 되네. 30ml를 골고루 부어서 적시고 30초 후에 200ml 물을 2, 3회 나눠 부어주세요. 이 컵 용량 250ml거든요. 여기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의 첫 커피 도전 끓여보겠습니다. 아니야, 너무 많이 넣었어. 좀만 해 먹자. 200ml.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스를 좀 켜주고 여기 똑딱이가 있거든요. 붙었습니다, 여러분. 끓여볼게요. 너무 귀여워. 텐트가 위험해. 좀 세게 해볼게요. 이 불꽃이 안 보여서 좀 줄여야겠어. 바로 끓어. 와, 먼지가 좀 들어가 있는데 어차피 드립백에 부으면 걸러질 테니까 끓습니다, 여러분. 보글보글. 아, 지금 잘못 뜯어서 커피가 날아가 버렸거든요. 와, 향기가 미쳤어. 향기가 미쳤고 얘를, 아, 다행히 원래 뜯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다행히 얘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살짝 벌려 있어. 이렇게. 아, 반신욕 각인데 이렇게 커트 하는 거예요. 절취선이 있네. 와우, 이렇게 해서 일단 얘를 적십니다. 조금만 해서 적셔. 30초를 기다린 다음에 나눠서 하는 겁니다. 하나, 쉬었다가 안돼, 둘. 아이고, 여러분, 저의 첫 드립 커피를 완성했습니다. 와, 산미가 약간 있고 그렇게 또 많이 시진 않은데 향이 엄청 강력합니다. 자, 여러분, 바람이 많이 불지만 사이트는 이렇게 구축해놨고 지금 장을 보러 마트를 가보겠습니다. 왜 비양도가 대한민국 3대 성지였는지 깨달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멋있네요. 원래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겠죠? 아니, 짐을 내렸더니 바이크가 너무 가벼워져 버렸어. 아, 여기 분리수거장, 공중화장실이 같이 있습니다. 와, 임술봐. 진짜 미쳤어. 여러분, 저랑 제주 오길 잘하셨죠? 제주 여행 오시면 우도 저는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그냥 우도 꼭 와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해안도로 한 바퀴 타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하구송 해수욕장. 진짜 우도도 여러분 중국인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제주도 우리나라 정말 아름다운 섬입니다. 와, 바다 색깔 봐. 이따 해지는 거 봐야 되니까 그 전에 얼른 돌아보고 사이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바닷가 색깔 진짜 말 안 되는데. 와, 여러분 지도 보니까 저는 이게 돈 것도 아니고 엄청 크네. 나 잘못 왔나 봐. 너무 사람 많은 곳으로 와버렸어. 이런 관광지 말고 여러분에게 좀 더 예쁜 구석구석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저도 뭐 모르니까요. 여기가 어딘지, 뭐 하는 곳인지. 여러분 자동차로 제주 여행하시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뭐 오토바이까지는 못 빌리더라도 자전거로 진짜 여행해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자동차로 빠르게 지나가면서 못 봤던 그런 풍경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토바이도 이렇게 렌트해서 한번 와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멀리서 12시간 걸려서 <laughs> 배 타고 오시지 마시고, 저는 그게 꿈이었거든요. 제 거 바이크 타고 이렇게 와보는 게. 그래서 이번에 이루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목표가 또 있는데요. 일본 그 캠핑장 후지산까지 바이크를 타고 가는 게 제 꿈이거든요. 또 여기 오징어 친구들 말리고 있어. 아름다운 오징어. 와, 공허하고 아름답다. 갑자기 여기 사람 없는 데로 오니까 이 녀석들 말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녀석들 조심히. 저희 운전 스킬로 샥, 샥, 샥. 낭만이요. 낭만은 여러분 멀리 있습니다. 아, 저기가 박진해. 겨우 이만큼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뷰? 저기 제 텐트가 지금 안 보이고 그 전망대가 보입니다, 여러분. 비록 제 사진은 없, 여러분에게 이렇게 멋진 제주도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한라산 보여요, 여러분? 여기서 하루 더 있고 싶다. 내일은 야영장 이동해야 되거든요. 궁금하시죠? 그건 내일 알려드릴게요. 숙박료를 아꼈다고 생각하기에는 캠핑 장비를 너무 많이 샀습니다. 아, 성산일출봉이다. 모든 게 다 보이네, 여기서. 하긴 성산일출봉에서도 우도 보이잖아요. 오늘만은 날씨의 요정입니다. 어제는 실패했지만 성산일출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괜찮으세요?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가? 용감하게 가십니다. 이 모래 여러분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떻게 은근슬쩍 한 바퀴 돌 것 같습니다. 가는 곳마다 글씨가 거꾸로 되어 있거든요. 우도는 시계 방향이 아니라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되는 느낌입니다. 와, 여기 엄청난 절경이 있습니다. 더 가볼까요? 아, 여기는 여러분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이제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아가야겠다. 성산일출봉. 바닷가 쪽 빠져나와서 여러분 마음이 이끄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반대쪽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 밑에까지 사람들이 내려갈 수 있나 봐요. 아이스크림 파는 데인가? 땅콩 노동 직영? 여러분 직영은 못 참잖아요. 이거 보고 왔습니다. 되나? 여기서 아이스크림 파나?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을까요? 네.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네. 네.
땅콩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껍질째 다 드시면 돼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땅콩도 한 줌 주시고 아이스크림도 주셨습니다. 짠. 우도 땅콩은 껍질째로 먹는 건가 봐요. 뭔가 상상하는 맛입니다. 여러분, 우도 한 바퀴 딱 돌았네요. 1시간 정도 걸렸으려나? 지금 하나로마트 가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지금 몸이 엄청 추워졌어요. 하나로마트 주차장이 엄청 큰데요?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낱개 포장이 안 된다고 하네요. 제주산 가브리살입니다. 2만원. 여기 여러분 생수 2병, 캔콜라 2개, 그리고 가브리살까지 보냉백에 담았습니다. 라면은 결국 5개는 사고 싶지 않아서 컵라면으로 결국 대처하겠습니다. 비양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이 길이 너무 예뻤어 아까. 비양도 보입니다. 내 텐트 잘 있겠지? 갑자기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이제 콧물이 나기 시작했어. 랜턴, 걸이 다이소에서 산 겁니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라이트코어라는 제품입니다. 41,000원인가? 이게 후라이팬이거든요, 여러분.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ACG 시에라 자켓도 가져왔거든요. 이따가 추우면 꺼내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텐트가 여러분 엄청 많아졌어요. 여러분 이제 추워져가지고 꺼내야겠어. 시에라. 저희 강력한 오렌지 색깔을 꺼내겠습니다.
이거 사놓고 처음 꺼낸 ACG 시에라 자켓이거든요. 이게 안에가 플라텍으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진짜 따뜻합니다. 스트링이 있어서 조이면 좋습니다. 여러분, 해가 이제 점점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고기를 먹어야 될 거란 뜻이죠. 가위를 놓고 와서 가위를 급하게 마트에서 백패킹이 <laughs> 어울리지 않는 가위를 샀습니다. 집게는 이 티타늄 집게를 준비했으면서 가위는 3,200원짜리 포크 나이프입니다. 시투 서밋 노란색인 줄 알고 샀는데 실패한 이 색깔. 지금 필요한 건 포크랑 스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걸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깊은 거 먹을 때도 쓸 수 있어서 이따 라면 끓여 먹을 물, 집게, 물도 앞접시로 쓰겠습니다. 프라이팬이 앞접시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허브솔트를 쳐가지고 구워보겠습니다. 자, 입 벌려. 두 개씩 소중히 구워 먹겠습니다. 고기와 함께 여러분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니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헤드랜턴 처음 껴보는데 오, 좋네요. 도시락 타임. 아래쪽만 키면 이런 느낌입니다. 완성됐습니다. 너무 안 익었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매운데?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플라텍으로 환복했고 침낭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도 안 추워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쉬면서 내일 어떻게 여기서 나갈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